안녕하세요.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금일 소개드릴 물건은 부산진구 부전동 소재 임대 수익률 좋은 사 층 근린상가 건물입니다. 대지면적 이백칠십삼 점 육 제곱미터, 연면적 천이십일 점 일 제곱미터인 사 층 근린상가 건물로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. 지하철 서면역 도보 오 분 거리이고 대로변에 위치하여 전면 효과 뛰어납니다. 서면 최요지 상권인 상상마당 사거리와 서면 일 번가와 인접하여 이십사 시간 활발하게 소비 행위 일어나고 있는 부산 최고의 상권에 위치한 근린상가 건물입니다. 매매가 육십억이고 보증금 이억 칠천오백만 원, 월 임차료 천칠백삼십만 원으로 임대 수익률 삼 점 육 퍼센트 수준입니다. 부산 원도심 서면의 중심 상권이라 안정적인 임대 수익 보장된 전형적인 수익형 근린상가 건물입니다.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유선 연락 주시면 상담 일정 잡아 추가 정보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일 양질의 물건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